좋습니다. 여기 계신 부장님들 스타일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뭐 임진주 작가님 힘 세냐고요? 더럽게 셉니다.
저기
생맥주를 앉은 자리에서 열두 잔을 원샷을 때리고 술은 소맥이라면서 그때부터 말아먹기 시작해요.
나.
생맥 열두 잔이 웜업이었던 거예요. 그 사이에 안주는 또 얼마나 많이 먹은 줄 알아요? 여기 계신 부장님들은 감히 하루 내에 소화시킬 수 있는 양이 아니었어. 근데요 뭐 눈 밑에 뭐 다크서클이요? 보통 까맣죠? 아니요? 보세요. 눈 밑에 어리굴젓이 있어요. 제가 작가님 대본 열심히 까고 있으면 저 멀리 어디선가 막 개새끼야, 소새끼야 하는 소리가 들려요. 어? 뭐지? 뭐야? 어디서 나온 소리야? 둘밖에 없는데 어디서 나온 소리지? 뭐야 이거? 아빠야?
아빠.
아 이거 인터스텔라야?
아, 나 인터스텔라 봤어.
뭐야? 어디서 나온 소리야? 하고 보면 작가님의 마음의 소리였어요. 인터스텔라 보셨죠? 네? 아빠 가지마! 스테이!
범수야!
감독님.
범수야! 범수야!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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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.